오늘은 애굽에서 이제 요셉이 낳은 두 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그로부터 13년이 지난 뒤 요셉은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고 7년 풍년 동안 흉년을 잘 대비함으로 애굽과 애굽 인근 나라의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풍년과 7년 풍년과 7년 흉년 사이에 요셉이 가정을 꾸리고 두 아들을 낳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셉은 애굽 사람이 아닙니다. 애굽 사람 입장에서 보면 듣도 보도 못한 그 히브리족에 속한 사람이 이제 애굽 나라의 총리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주인의 아내를 겁탈하려고 했었다라는 그런 혐의를 받고 감옥에 갇혀 있었던 죄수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요셉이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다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애굽 사람들이 이 요셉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얼마나 많은 정치적인 대적들이 있었을까요? 아무리 바로가 자신의 인장 반지를 요셉에게 끼워줬다 할지라도, 바로만 탈 수 있는 버금 가마를 내어준다 할지라도 애굽 백성들이 요셉의 말을 잘 들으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애굽의 왕 바로가 취한 조치가 무엇이었습니까? 요셉을 애굽 나라에서도 가장 명망 있는 가문에 장가 보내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도 이 일을 제기할 수 없는 가문, 모든 애굽 나라 백성들이 존경에 맞지 않는 가문, 그 어떤 누구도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여러분, 애굽 나라의 모든 제사를 관장하는 사람, 바로 대제사장 보디베라의 사위가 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 보디베라의 딸 이름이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아스낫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요셉은 이 아스낫을 통해서 두 명의 아들을 낳는데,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므낫세라는 사람이었고 두 번째 아들 차남은 에브라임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요셉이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아버지 야곱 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애굽 나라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 나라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애굽 문화에 살면서 애굽 사람을 통해서 애굽 사람을 낳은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그 두 아들의 이름을 히브리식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애굽식으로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니라 히브리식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요셉이 비록 사는 곳은 애굽이었지만 요셉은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이었고, 요셉이 애굽 여인을 통해서 비록 아이를 낳았지만 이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들로 여기고 하나님 신앙으로 지금 양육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애굽 문화 속에서 낳은 아들이지만 요셉은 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했고 애굽 신들에게 자녀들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철저하게 신앙 고백으로 자녀들을 양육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요셉이 낳은 두 아들의 이름의 뜻을 보면 그 부분들을 너무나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므낫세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51절 말씀에서 므낫세의 이름의 뜻을 뭐라고 그랬느냐면 잊어버림, 이렇게 표기하고 있습니다. 각주가 이렇게 달려있지 않습니까? 성경 하단에 보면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의 정확한 뜻은 무엇이냐면 잊어버리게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무엇을 잊게 했다는 것입니까? 그동안 요셉의 삶 속에서 요셉을 힘들게 했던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게 하는 아들이라는 거예요. 요셉에게 트라우마를 안겨줬던 모든 상처들, 요셉을 힘들게 했던 대적과 원수들, 요셉의 마음을 무너지게 했던 여러 가지 불평과 원망들, 이 모든 것들을 이 아들을 낳자마자 모든 것들을 다 잊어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마음에 상처가 되었던 것들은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형제들에게, 요셉의 형제들에게는 평생을 두고 깊은 상처를 받았죠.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애굽에 와서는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초와 힘듦이 요셉의 그의 인생 가운데 녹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상처와 억울함과 고통스러움을 잊게 하는 것이라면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두 번째 아들의 이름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에브라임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에도 각주가 달려 있는데 성경 하단에 뭐라고 그랬냐면 창성하다, 창성함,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정확한 뜻은 무엇이냐면 기름진 땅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두 배의 창성함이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의 어원이 무엇이냐면 열매를 맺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의 과거에 있었던 고초와 힘듦이 그냥 생고생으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창성함의 열매로, 기름진 곡식으로 지금 열매 맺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다고요? 요셉이 자신의 온 일생을 다해서 앙망했던 아버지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상처를 다 잊게 할 정도의 두 배의 창성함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평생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요셉의 모든 고난을 잊게 하시고 풍성함으로 창성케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오늘의 힘듦이 소멸과 멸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 하나님이 반드시 창성함으로 복된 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신다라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의 오늘의 상처를 다 치유해 주실 것이고, 내가 힘겨워하고 있는 것들, 내가 어려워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결국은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창성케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있는 곳이 가나안 땅이 됐든 애굽이 됐든 가정이 됐든 우리의 직장이 됐든 우리의 교회가 됐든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상처를 다 므낫세하게 하실 거예요. 잊어버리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에브라임 하심으로, 창성케 하심으로, 두 배의 열매를 맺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우리의 상처를 다 씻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승리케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함께 하심의 그 놀라운 형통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